한 남자가 반년 동안 한 푼도 벌지 못했어요. 그런데 단 한 번의 거래로 글쎄 7억 원을 손에 넣었습니다. 참 대단하죠. 하지만 이건 단순한 시작에 불과했어요. 배후의 큰 손이 지시를 내리자 소수는 20년 독신 생활로 단련된 손놀림을 발휘했습니다. 키보드를 미친 듯이 두드리며 다른 4명과 함께 가짜 호황을 만들어냈어요. 그리고 수익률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일제히 매도에 나섰습니다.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울부짖는 사이 소수는 혼자서만 12억 원을 챙겼어요. 이 돈을 손에 넣은 소수가 가장 먼저 한 일은 아버지의 수술비를 탁자에 내려놓는 것이었습니다. 그 다음엔 수백 평짜리 펜트하우스로 이사를 갔어요. 예전에 자신을 차갑게 대했던 미미도 이제는 매일 밤 그의 품에 안기려 했습니다. 소수는 밤마다 호화로운 파티를 열었어요. 개인 요트에서 수영장 파티를 즐기고 명품 가방을 디자인별로 끊임없이 사들였습니다. 게다가 그는 자신의 이런 행동들이 이미 누군가에게 감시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생과 사를 가르는 위기가 조용히 다가오고 있었습니다.